슈브라는 뜻이 실은 히브리어로 리턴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그 히브리어가 실제 발화하는 그런 용어는 아니다 보니까 여러 가지 해석이 되긴 하는데 치유, 회생, 원래의 몸으로 돌아가다. 그래서 조셉 필라테스가 저술했던 그 책에 Return to Life라는 그 의미하고도 좀 부합되는 것 같고, 그래서 원래의 저의 일상, 저의 삶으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좀 의미를 담고 싶었어요. 다 좀 공감하는 이름이지 않을까 싶어서 네, 슈브 필라테스로 짓게 되었습니다. 저는 슈브 필라테스 대표 원장 원유경이라고 합니다. 현재 슈브 필라테스, 어, 센트라스점하고 답십리점 두 곳을 운영 중이고요. 일반 회원님들 대상으로 레슨을 하고 있고, 또 음, 필라테스 프린시플즈라는 미국의 협회의 한국 호스팅 센터를 같이 겸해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필라테스를 하고 나면 몸이 굉장히 가뿐해져요. 그래서, 어, 아침에 하시는 분들은 그날 하루를 굉장히 가볍고 또 기분 좋게 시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저녁에 운동하시는 분들은 필라테스를 하고 나면은 또 몸이 더 개운해서 숙면을 취한다고들 하시거든요. 그래서, 어, 약간 상업적인 멘트이긴 하지만 언제 해도 좋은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오늘도 필라테스 하기 좋은 날이라는 네, 해시태그를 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일본어 통역을 하고 대학에서 일본어를 가르쳤었어요. 네. 학부 때부터 학교 졸업하고 계속, 어, 일본어 쪽으로 한 이십 년 가까이 일을 했었는데 이천십 년도에 조금 교통사고를 크게 당했어요. 그래서 횡단보도를 건너던 중에 우회전하는 차량에 치여서 이제 저 혼자가 아니라 저랑 아주 친한 일본인 친구가 같이 그 차에 치여서 둘 다 이제 의식이 없었거든요. 저는 한 열흘 정도 의식이 없다가 깨어나 보니, 어, 이제 오른쪽으로 차에 쳤어서 이제 오른쪽 골반의 이 링이 앞뒤로 다 깨져 있었고, 뭐 무릎은 완전히 나가 있었고, 뭐 뇌진탕이 좀 심해서 그래서 열흘 만에 깨어났던 것 같아요. 어, 같이 사고 난 그 일본인 친구는 한 달 뒤에 깨어났거든요.
중환자실에서. 근데 그 친구는 겉으로 보기엔 너무 멀쩡했는데 이제 속이 다 이제 망가졌더라고요. 둘 다, 어, 산송장처럼 누워서 삼 개월을 넘게 지냈어요. 어, 많이 고생을 하고 결국 뭐 삼 개월 뒤부터는 어떤 재활훈련을 시작을 했는데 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전신의 사진을 찍어봤더니 약간의 의료사고가 있었어서 그 욕창 때문에 요런, 어, 이렇게 에어 매트 같은 그런 베드 침대 밑에다가 이렇게 까는 매트를 썼는데 그 이 올록볼록한 요철 안에 꼬리뼈가 들어가 있어서 그게 잘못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걸을 수가 없었어요. 저는 처음에. 삼십 분 이상을 못 걷다 보니 일상생활 하는데 상당한 지장이 있었거든요. 저만이 느끼는 내 몸이 지금 제대로 걷는 게 아니고 뭔가 중심이 계속 흔들리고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지인이 소개를 해서 필라테스를 하고 나서부터는 그 걷는 시간이 조금씩 늘어나더라고요. 필라테스 수업을 회원으로서 처음 딱 일 회를 받았는데 그날 똑바로 걸으면서 나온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일 회 만에, 오십 분 만에. 네. 그래서 어, 이상하다, 이 느낌이 뭐지? 해서 그때는 확신이 안 들었는데, 음, 이제 조셉 필라테스가 했던 얘기 중에 이제 열 번을 해봐라, 뭐 스무 번을 해봐라, 서른 번을 하면은 너의 전신이 달라질 것이다라는 유명한 그 명언이 있어요. 근데 저는 실은 열 번도 되기 전에 느끼긴 했어요. 맨 처음 하고 나서 한 세 번째쯤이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는 세 시간 정도까지는 무리 없이 걷게 되었어요. 필라테스 덕분에. 제가 해보니 너무 좋았어서 저의 그 일본인 친구한테 이제 권했어요. 실은 그 친구는 지금 걸을 때도 그 친구는 계속 약간 이렇게 뒤뚱뒤뚱 걷고, 어, 한쪽 다리가 계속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저린 상태라서 계단을 못 오르내리고, 저는 그 친구가 빨리 건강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필라테스 일을 제가 배워서 그 친구를 고쳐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초반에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한국에서 살다가 그런 좀 불쾌한 시선이 싫어서 다시 본국으로 돌아갔어요. 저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 친구를 다시 데리고 와서 저처럼 좀 건강하게, 예, 생활할 수 있도록 몸을 바꿔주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제가 필라테스를 시작을 한 게 이천십이 년에 시작을 했어요. 어, 실은 지인이 권해서 시작을 했는데 필라테스라는 것이 뭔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어, 요즘 분들처럼 되게 똑똑하게 뭐 모던 필라테스다, 뭐 재활 필라테스다, 클래식이다 이런 걸 알아보지도 못했고 그냥 어, 재활에 도움이 된다라는 이야기만 듣고 시작을 했었는데 운이 좋게 그게 처음 시작부터가 클래식이었어요. 원래 제가 추구했던 인생의 모토, 그리고 제가 늘 쓰고 있는 아이디도 실은 언제나 뭐 늘 변함없이 이런 문구를 되게 좋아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도 운동도 그런 변치 않는 클래식 필라테스를 하고 있게 됐어요. 모든 필라테스는 다 몸에는 이롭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저처럼 꾸준히 평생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나만의 취미를 만들고 싶고 그렇다고 하면은 클래식 필라테스를 해보시면 네, 그 진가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은 모던 필라테스도 결국에 뿌리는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동작들을 봐도 이름은 조금 다를 수 있는데 동작 이름은 달라도 동작 자체는 다 비슷해요. 네. 그래서 다만 그 관점의 차이가 모던 필라테스는 나무를 보고 숲을 보는 느낌. 예를 들어 이제 뭐 어깨가 아프다. 그러면 어깨에 관련된 어떤 그 주변의 근육과 어떤 질환을 다 공부를 해서 그 사람 어깨가 좀 나아지면 그 다음에 이 주변의 다른 근육들, 뭐 다리로 갈 수도 있고 허리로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좀 파생이 되는 느낌이라서 나무를 보고 숲을 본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했고요. 어, 클래식 필라테스는 어, 처음에 이 사람이 어깨가 아프다고 해도 일단은 전신 운동을 저희는 시켜요. 이 어깨가 여기에 문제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 시작이 되어서 결국 몸에서 약한 관절인 어깨에서 그게 발현이 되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전신을 보고 그런 국소적인 거를 봐가는 과정이라서 숲을 보고 나무를 본다라고 이해하시면 좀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쪽이 뭐 잘한다, 못한다, 뭐 좋다, 나쁘다의 개념이 아니라 관점의 차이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필라테스 강사란 어, 예전에는 정말 운동하던 분들이 어떤 생계수단으로 이거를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 또 운동을 하면서 많이 부상을 입잖아요. 그러니까 어, 본인의 몸을 치료를 하는 개념으로 시작을 했다가 직업을 전환하는 분들도 계셨던 것 같아요. 네, 최근에는 저희도 이제 교육생 분들이 상담을 오면 어, 저도 직업을 물어보고 어떠한 계기로 이 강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싶냐라는 거를 물어보게 되면 지금은 운동이나 무용을 전공한 분들이 거의 없어요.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집중해서 즐겁게, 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오는 분들도 좀 있고요. 그리고 이 강사라는 직업이, 어, 전공과 상관없이 조금 진입 장벽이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쉽게 전환을 생각해서 오기도 하고. 네. 시작은 어떤 계기가 됐건 좋아요. 근데 모든 일이 그렇지만 이 일을 내가 정말 평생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한다면 정말 꾸준히 운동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저처럼 운동을 하던 아니면, 어, 직업으로서 계속 사람의 몸을 봐야 되기 때문에 사람의 몸이 계속 변화를 하잖아요. 그러면 본인도 그거에 맞춰서 공부를 하고, 어, 뭐 본인도 또 레슨을 받아서 또 얻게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해야 하는 게 필라테스 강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이대로 척추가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리를 뻗으세요.
예전에는 운동을 잘하는 분이 고수라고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됐죠? 그럼 발끝에도 스윙을 줘야 돼요. 다리를 계속 뻗지만 척추는 하나씩 내려오고.
근데, 어, 제가 막상 해보니까 제가 고수가 되려면 다시 태어나야 되더라고요. <laughs> 이번 생에는 저처럼 어디가 아팠던 분들은 고수가 될 수가 없더라고요. 모든 운동이 물론 그렇겠지만 선천적으로 갖고 태어나야 되는 조건들도 있고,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는 고수는 나의 몸을 빨리 파악을 해서 가장 내 몸을 빨리 변화시켜주는 선생님이 저는 오히려, 음, 강사로서는 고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셋,
어, 제가 오픈을 하고 지금까지 한 칠 년, 한 팔 년 정도 됐어요.
올라가서
근데 이천십육 년부터 다니시던 분들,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제 회원님 분들이 아직 계시거든요.
내려가기 싫으면
그런 분들을 뵈면은 정말 내가 이 일을 잘 시작을 했고, 어, 잘 해왔구나라는 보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제 몸이 좋아진 것보다 그분들 몸이 좋아진 게 더 기뻐요. 네.
제가 보는 현재 필라테스의 모습은 어, 춘추 전국시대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본인들의 어떤 경험, 강사로서 또 본인들이 잘할 수 있는 그런 강점들을 접목시켜서 지속적으로 그런 운동을 전파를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꼭 클래식만이 정답은 아니고 뭐 모던 또는 뭐 병원에서는 요즘 뭐 메디컬 필라테스라는 이름도 있더라고요. 그런 종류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이 필라테스의 운동 목적은 몸이 좋아지는 거니까 그런 목적성을 가지고 각자가 생각하는 철학대로 네, 잘 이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둘, 쭉 뻗어서 둘, 그렇지. 안에서 계속 그
이 길을 오고자 하는 후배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직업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본인이 계속 자기 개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한 시간을 예를 들어 회원을 티칭을 한다라고 할 때 그 배에 대가 되는 시간, 배가 되는 시간을 운동을 해보고 본인이 느껴봐야 그만큼 한 시간 운동을 집약적으로 티칭을 할 수가 있거든요. 쉽게 이 필라테스 강사의 길로 들어설 수 있기는 해요. 한국 시장에서 진입장벽이 높지는 않지만 이 일을 지속을 하려면 어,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한테 필라테스란 의미는 어, 새로운 삶이었어요. 네. 조셉 필라테스가 백 년 전에 이야기했던 대로 저는 그렇게 시작을 해서 재활이 되었고, 물론 아직 삐뚤 구석도 많고 그게 유지를 하는 게 더 힘들기 때문에 살기 위한 운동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필라테스는 새로운 삶이었고, 또 원래 저의 전직을 버리고 다시 이 일을 시작을 하게 된 또 새로운 기회이기도 해요. 네.
운동을 하다 보면 그냥 본인의 몸에 어떤 정렬이 점점 맞아지고 어, 단순히 재활을 위한 운동이라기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 원래의 근육을 건강하게 되돌려주는 것이 필라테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